네, 반갑습니다. 아우레올입니다. 오랜만이네요. 네, 2주 만에, 거의 2주 만에 이제 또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현재 오늘은 2021년 2월 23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밤 10시 25분이고요. 내일이 24일이죠. 24일 수요일, 2021년 2월 24일 수요일 추천 종목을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먼저 최근에 추천해드렸던 종목의 수익 인증을 먼저 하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장 생활을 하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계속 보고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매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잠깐 잠깐 봤을 때 수익이 나면 그게 적든 많든 일단 바로 매도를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주식을 오래 보유하는 것보다는 현금 보유를 하는 게 좀 마음이 편해서 어쨌거나 수익을 좀 짧게 가져가는 편입니다. 우선 GS리테일입니다. GS리테일 같은 경우에도 좀 빨리 팔아치웠어요. 그래서 수익이 얼마 되지 않고요. GS리테일 타이밍을 좀 잘못 잡았거든요. 이건 제가 매수 타이밍도 그렇고 매도 타이밍도 그렇고. 그리고 DB하이텍도 추천해드렸었죠. DB하이텍도 뭐 매도 타이밍이 좋지 못했지만 어쨌거나 치킨값 정도는 벌었고요. 그리고 모두투어, 네, 모두투어도 제가 이게 매수 타이밍을 잘못 잡았고 매도 타이밍도 좋지 못했는데 어쨌거나 모두투어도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추천해드렸던 모든 종목들은 제가 다 매수를 했던 종목이고요. 추천과 동시에 매수를 같이 했었고 또 전부 수익을 냈습니다. 제가 매수하지 않을 종목은요, 절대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현재까지 제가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은 모두 이렇게 수익 인증을 다 했습니다. 네. 자, 그럼 내일 24일 수요일 이제 추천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메리츠화재입니다. 메리츠화재인데요. 차트를 보시면은요, 뭐 들쑥날쑥해요. 그죠? 근데 최근 이틀 사이에 이제 좀 뭐랄까 의미 있는 반등이, 눈에 띄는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특히 어제 4.67%가 올랐죠. 4.67%가 상승하면서 뭐 아쉬운 거는 윗꼬리를 달았다는 거. 윗꼬리라는 것은 상승했다가 좀 약간 더 떨어져서 빠졌다는 건데, 그래도 의미 있는 상승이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관 외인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요, 어제 올랐을 때 2월 20일 월요일 올랐을 때 기관도 외국인도 상당히 매수를 많이 했고요. 특히 기관이 좀 많이 산 걸로 보이는데, 일단 수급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다고 봐요. 특히나 지금 메리츠화재 기사 뜬 거 보면은 작년 4분기에 이제 실적 turnaround를 했어요. 실적 turnaround를 하고 어닝 서프라이즈가 이제 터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메리츠 화재가 나름 또 실적도 많이 개선되고 있다는 거, 그런 점에 있어서 또 추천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내일 2021년 2월 24일 수요일 내일 이제 추천 종목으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또 추천해드릴 종목은 바로 LIG 넥스원입니다. LIG 넥스원도 뭐 그렇게 눈에 띄는 수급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도 최근 지난주 그러니까 목요일, 금요일 보시면은 이제 기관이 좀 샀고요. 오늘은 외국인이 좀 샀어요. 이제 기관 외국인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는 모양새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수급이 슬슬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다소 안타까운 게 있다면 이제 어제 오늘 좀 빠졌다는 건데, 어제 오늘 빠졌다 하더라도 기관 외국인이 수급이 들어오고 또 이제 기존에 여기 뭐 물려있던 혹은 투자하고 있던 개인 투자자들이 좀 빠져나가는 모양새가 나온다면 지금 현재 이렇게 이 차트상에서는 눌림목이라고 봐야겠죠. 다시 반등을 하게 된다면 이 상태에서 재차 하락을 한다 그러면 굉장히 골치 아파지겠지만 일단 지금 수급으로 봐서는 여기서 반등을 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때는 특히나 지금 수주 잔고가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요. 지금 이제 LIG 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방산업체인데요. 방산업체인데 지금 기사를 보면 약 7조 원, 7조 원 가량의 수주 잔고가 있다고 들었어요. 이 수주 잔고라는 것은 이제 물량이죠. 이제 생산 물량들을 7조 원이나 지금 수주를 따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실적도 앞으로 탄탄할 것 같고, 지금 보시면은 1월 한 달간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그러다가 쭉 빠지고 다시 재차 반등을 했다가 다시 이제 장이 전체적으로 안 좋아지니까 장 흐름에 맞춰서 지금 21선이 깨진 모습인데, 하지만 지금 수급으로 봐서는 이건 일시적인 것 같고 아마 곧 반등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렇게 오늘 LIG 넥스원과 그리고 메리츠 화재를 추천해드렸어요. 이 두 종목 내일 한번 좋은 타이밍 잡아서 매수하면 또 뭐 괜찮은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이상 아우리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